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로스오버의 도장은 내구성이 전혀 없습니다. 러시아 겨울이 몇 번 지나고 나면 몸에 칩과 극힘이 나타나며 칩이 있는 곳에는 아주 빨리 녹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몸에 거미가 나타나면 즉시 수리를 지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식이 발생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결빙 방지제는 크롬 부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코팅은 수명 이 년째에 이미 부풀어 오르고 날아갑니다. 앞유리도 내구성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브러쉬로 빠르게 문지르고 그 위에 나타나는 칩이 곧 균열로 변합니다. 또한 표준 앞유리는 가격이 비싸므로 정품 대신 정품이 아닌 것을 권장합니다. 훨씬 저렴하고 수명이 훨씬 더 깁니다. 헤드라이트와 미등의 결로가 발생한다는 불만이 종종 있습니다. 열선 백미러와 안개등 안경은 종종 파손됩니다. 엔진은 또한 도로 화학 물질로 인해 어려움을 겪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라디에이터에서 누출이 시작됩니다. 딜러 차량은 부식을 방지하는 특수 코팅으로 보호됩니다. 위의 조건에서 라디에이터는 사에서 오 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모터 자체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기본 일 점 육 리터는 연료 품질 측면에서 변덕스러운 것으로 유명하지만 젊음이 시작될 때 주기적으로 처음 시동을 거부했습니다. 연료의 품질이 상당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폭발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일본은 이천십삼 년 엔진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해 더 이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다. 이천십사 년에 개선된 구동 벨트를 갖춘 새로운 발전기가 설치되기 시작한 일 점 팔 리터 사 초와 동일합니다. 그때까지는 엔진이 짜증나는 외부 소리로 작동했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이 리터 엔진은 디자인이 매우 단순하고 본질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원래는 구십이 등급 가솔린용으로 설계되었으며 가스 분배 메커니즘 드라이브에는 엔진의 전체 수명 동안 설계된 내구성 있는 체인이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 일 점 육 리터 사 초의 타이밍 벨트에는 규정에 따라 구만 킬로미터마다 교체해야 하는 톱니 벨트가 있습니다. 두 엔진 모두 올바르게 사용하면 주로 실린더 피스톤 그룹의 자연적인 마모로 인해 수리점에 가게 됩니다. 모터 링이 얇아도 달라붙는 경향이 없습니다. 수동 변속기도 불만을 일으키지 않으며 거의 영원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이십만 킬로미터에 가까워지지 않으면 기어 변속 레버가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치료는 간단하고 저렴합니다. 수리 키트가 설치되고 수동 변속기는 명확하고 안정적인 작동에 다시 한번 만족합니다.
그러나 베리에이터는 변덕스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첫 번째 자동차에서는 종종 과열되었습니다. 특히 외부가 더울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작동을 멈추고 오일이 식을 때까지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규정에 따르면 베리에이터의 액체 윤활제는 구만 킬로미터마다 변경되지만 러시아 조건에서는 육만마다 훨씬 더 자주 권장됩니다. 일반적으로 고장이 없으면 서비스 수명은 약 십만 킬로미터이며 그 이후에는 어려움을 겪기 시작합니다. 가속 시 외부 금속성 노크가 동반되고 차량이 갑자기 흔들리는 것으로 느껴지면 긴급하게 서비스 센터에 연락하여 푸셔 벨트를 교체하십시오. 제때에 벨트를 교체하지 않으면 콘형으로 더 많은 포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각 벨트 두 개만큼의 비용이 듭니다. 베리에이터는 오프로드 조건과 미끄러짐 운전을 선호하지 않으며 교통 정체 시 과열됩니다. 스타일이 변경된 자동차의 경우 이천십육 년부터 일본인은 변속기에 추가 냉각 라디에이터를 설치하기 시작하여 서비스 수명을 이십만 킬로미터로 늘릴 수 있었습니다. 전 륜구동 변속기에서는 중앙 클러치를 확인하십시오. 미끄러짐 운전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프로드에서 빠르게 과열됩니다. 따라서 중고 아웃랜더를 구매할 때 사 엑스 포 구동계의 상태를 꼭 확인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커플링 교체, 프로펠러 샤프트 교체, 베어링 교체, 기어박스 수리 등의 비용 부담이 전적으로 귀하의 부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정학은 당신을 망치지 않을 것입니다. 사만 킬로미터가 지나면 stabilizer strut과 부싱, 레버, 볼 조인트 및 무음 블록이 마모됩니다. 전면 완충 장치는 일반적으로 팔만 킬로미터 이상을 견딜 수 있으며 후면 완충 장치는 일반적으로 조금 더 일찍 변경됩니다. 섀시의 나머지 요소는 최대 수십만 케이엠까지 쉽게 지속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는 첫 번째 소유자가 주의 깊은 운전자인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슈마커는 훨씬 더 자주 서비스에 올 것입니다. 도로 화학 물질은 전기 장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이미 그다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일본은 전기 제품에만 관련된 리콜 캠페인을 십이 회 실시했습니다. 불만의 대부분은 이티에이씨에스 장치에 관한 것이었고 그 실패로 인해 냉각 팬과 하향등 헤드라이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품질이 낮은 릴레이 레귤레이터로 인해 엔진 제어 모듈이 오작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른바 comfort block이 오작동을 일으키자 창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고 중앙 잠금 장치가 켜지거나 꺼지고 거울이 접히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오작동은 부동 특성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능은 시작될 때 예기치 않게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에이에스엑스가 갑자기 비상 모드로 전환되고 자동 변속기 선택기가 기어 변경을 허용하지 않고 화면에 사 더블유디 변속기 결함이 표시되면 당황하지 마십시오. 아마도 후진등 퓨즈가 끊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퓨즈가 없으면 크로스오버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작은 전기 문제를 고려하지 않으면 미쓰비시 에이에스엑스는 일반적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중고 크로스오버를 선택할 때 씨브이티 개조를 피하거나 이 장치의 마모 여부를 주의 깊게 확인하십시오. 불행히도 디젤 버전은 공식적으로 여기서 판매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디젤은 파괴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선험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수동 변속기와만 결합됩니다. 그러한 모델이 있거나 있었다면 댓글에서 무엇이 어떻게 깨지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세요.